안녕하세요. 과학 읽어주는 남자 사이언스 리더입니다. 오늘 우리 첫 시간으로 콜레스테롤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콜레스테롤은 바로 내가 낳은 자식과 같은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왜 자식과 콜레스테롤이 같은 것이냐 하면, 자식도 내가 내 몸을 통해 낳았듯이 이 콜레스테롤도 바로 나의 간, 내 몸을 통해서 내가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식이 우리에게 큰 행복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콜레스테롤도 우리의 세포를 구성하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영양분이 되는 거죠. 콜레스테롤의 구조를 자세히 보면 이쪽이 머리 부분입니다. 앞쪽이고요. 이쪽이 꼬리 부분, 뒷부분입니다. 꼭 무엇을 닮았나요? 제가 보기에는 물고기를 닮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 콜레스테롤은 우리의 세포막을 구성하고 우리의 호르몬을 구성하는 아주 좋은 물질이죠. 이 좋은 물질이 바로 여기 HDL에 있을 때 이제 건강해지고 수명이 늘어나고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또 치매도 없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자식을 어떻게 합니까? 자식을 우리가 늘 걱정하죠. 나쁜 곳에 갈까봐 혹은 또 친구 잘못 사귈까봐. 그래서 이 좋은 콜레스테롤도 나쁘게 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HDL에 붙어있는 cetp라는 단백질이 마치 통로처럼 생겼죠. 이 씨이티피가 HDL과 LDL을 연결해주는 통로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좋은 콜레스테롤이 LDL 쪽으로 넘어가죠. 마치 물고기가 좋은 물에서 나쁜 물로 가듯이, 그래서 마치 내 소중한 자식이 나쁜 곳에 가듯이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곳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엘디엘에는 많은 산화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공격하죠. 콜레스테롤이 그러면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좋은 콜레스테롤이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이제 심장질환, 두뇌질환, 온갖 질병들이 이제 유발되기 시작하는 거죠. 네, 지금 HDL과 LDL을 분리한 것을 이 초원심 분리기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LDL은 훨씬 더 색깔이 더 노랗죠. 그만큼 더 콜레스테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HDL은 그보다는 더 적은 양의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좀 더 연한 노란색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나쁘게 만드는, 즉 좋은 콜레스테롤을 LDL로 빼 움직이는 것이 바로 이 씨이티피라는 단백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씨이티피가 없어야 이제 좋은 콜레스테롤이 HDL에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식과 콜레스테롤의 두 번째 공통점은 자식이 많을수록 이 근심 걱정이 늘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콜레스테롤도 많을수록, 내 몸에서 자꾸 늘어날수록 나의 근심 걱정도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것이 필요한데, 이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자연스럽게 배출시키는 콜레스테롤이 바로 이 HDL 콜레스테롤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공통점입니다. 어릴 때 즐거움을 주고 기쁨을 주던 자식들이 또 커가면서 또 애먹이고 부모에게 근심 걱정을 안겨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늘 콜레스테롤을 HDL 속에 많이 두는 것이 그런 근심 걱정을 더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공통점, 바로 젊을 때는 자식 걱정 별로 안 합니다. 그죠? 어리고 귀엽기만 한데요. 근데 이제 학교에 들어가고 커갈수록 그 걱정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콜레스테롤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 콜레스테롤 걱정 아무도 안 합니다. 장년 삼십 대 별로 걱정 안 하다가 사십 대, 오십 대 중년 이후에부터 본격적인 걱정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은 이 콜레스테롤이 어떤 역할을 하고 또 이것이 어떻게 질병을 일으키고 또 이것을 좋게 만들려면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을 늘리고 LDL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과학 읽어주는 남자 사이언스 리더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오늘 우리가 콜레스테롤과 자식의 공통점을 비유로 해서 콜레스테롤의 좋은 것과 콜레스테롤의 나쁜 것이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이라는 물질은 하나밖에 없지만, 하나이지만 어디에 존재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그래서 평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이 너무 여러분들에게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얼마나 많은 콜레스테롤이 그러면 좋은 것이냐, HDL이 얼마나 높아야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상 과학 읽어주는 남자 사이언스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